안녕하십니까. 명산이 아니어도 볼 것과 이야기할 땅을 알려주는 김PD의 너만 산이냐 나도 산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한탄강이 있는 포천 땅에 와 있습니다. 제 바로 앞에는 한탄강이 우렁차고 줄기차게 흐르고 있는데요. 이 한탄강의 아침 모습을 드론으로 담아봤습니다. 함께 감상하고 가시죠. 경관 잘 감상하셨나요? 오늘 저와 함께 들어갈 산은 포천의 종자산입니다. 높이는 해발 642.8m입니다. 산행 경로는 중2리 바위굴성, 종자산 정상, 암봉, 중3리에서 마치는 총 5km 3시간이 소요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산행 들머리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산행 들머리 주차장에 도착해 있습니다. 주차장 주소는 관인면 중리 616에 25 치시고 공터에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종자산으로 들어가시죠. 가겠습니다. 주차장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100m만 올라오시면요, 종자산 등산로 안내 표지판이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르막으로 오르시면 됩니다. 정상까지는 2.4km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듣는 아침 새 소리입니다. 들어보세요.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제잘제잘 됐는데 제가 오니까 <laughs> 많이 도망갔습니다. 오, 다시 들리네요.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요. 그리고 하늘도 이렇게 맑습니다. 오늘도 종자산 산행 최고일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정표가 나왔고요. 첫 행선지인 바위굴성까지는 887m, 정상까지는 1.6km입니다. 바로 이쪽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종자산 정상입니다. 금방 갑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길 양옆에 전나무가 있는데 그 전나무가 낙엽이 져서 이렇게 금색 융단길을 만들었습니다.
완전 금빛이에요. 꽃길이 아니라 금길을 걷고 있네요. <laughs> 산 초입부터 이렇게 종자산이 후대를 하네요. <laughs> 조금만 오시면 길을 가로막고 있는 철문이 보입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이 철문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막기 위해서 막아놓은 문입니다. 자물쇠가 없으니까요. 열어서 들어가시고 안쪽에서 잠그시면 됩니다. 가겠습니다. 갈림길에 나오면요, 바위굴성 이정표 방향을 따라 왼쪽으로 진행하세요. 지금 저와 함께 오르고 있는 이 종자산은요, 백두대간 한북정맥 장암산에서 분기된 보개지맥의 산줄기에 속한 산이 되겠습니다. 옛날 지리지나 고지도에 보면요, 이 종자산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단 대동여 지도에 보면요, 보개산의 산줄기가 한탄강 앞까지 내려오는데 그 줄기의 끝에 이 종자산이 있음이 추정이 됩니다. 여기 종자산도 찐 못해 무명산이었던 거죠. 제가 오늘 이 종자산을 살려보겠습니다. <laughs> 힘주세요. 여기 종자산 이름의 유래는요, 전설에 의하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어느 3대 독자 부부가 아이를 얻기 위해서 이 종자산 중턱 바위굴에 들어가 100일 동안 치성 기도를 드린 후에 아이를 얻었다, 종자를 얻었다, 씨를 얻었다 해서 종자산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저출산 시대에 이 종자산은 애국의 산이 되겠네요. 예전에 방송한 그 순천 금전산 있잖아요. 거기도 이 종자산과 같은 이야기가 내려오는데 다른 점은 여기는 전설이고 순천은 실제였습니다. <laughs> 그게 다른 점 같네요. 산행 초입이 이렇게 예쁘네요. 금빛 융단 곱게 깔려진 길을 또 지나갑니다. 아직까지는 수월합니다. 조금만 오르면 이제 바위잔치가 시작돼요. <laughs> 기대하세요. 정상 아래 바위 굴성까지는 한 400m 정도 남았습니다. 멋진 바위의 모습 기대해 봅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바위잔치의 서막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산의 홍일점은 역시 바위죠. 집채만한 바위를 옆에 끼고 올라갑니다.
산 입구부터 지금까지 길은 물론 이 전체에 수확한 이 밤송이가 가득한데요. 오, 보세요. 여기 전체가 다 밤밭입니다. 그 종자산의 이름처럼 이 밤 열매가 그 이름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네요. 수확하다 남은 이 밤 열매는 후세를 위해 종자산에 이렇게 두겠습니다. 많이 번창하세요. 종자산이 드디어 첫 단풍을 저에게 안겨줍니다. 아, 화려하죠? 올라갈수록 더 곱게 물든 단풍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점점 많아지긴 해요. 여름 내내 초록색이었던 잎이 가을이 되면 이렇게 울긋불긋 예쁘게 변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나무는 가을이 되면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잎을 떨어뜨리게 되는데 그때에 줄기에서 잎으로 가던 물을 끊습니다. 그러면 초록빛을 내던 엽록체가 사라지고요. 그 엽록체에 가려져 있던 색소들이 올라와서 예쁘게 색깔을 낸다고 합니다. 단풍이 또 사람에게 주는 혜택은요, 단풍 아래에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또 기분도 아주 좋아지고 차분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도 해소되고요, 긴장도 완화되니까 이 가을날 꼭 산을 찾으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전줄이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종자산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아, 굉장히 가파르네요. 저 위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커다란 나무가 길을 가로막고 있고요. 이 나무 밑으로 가지 마시고 <laughs> 바로 옆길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계속 오르막이네요. 난데없이 너덜지대가 나왔고요. 야, 왼쪽 아래를 보면요, 종자산이 첫 번째로 저에게 전망을 열어줬습니다. <laughs> 밑에 보시면 한탄강이 유유히 흐르는 모습이 살짝 보이고요. 저 멀리 산줄기에는 안개가 아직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경관 멋집니다. <laughs> 이정표가 나왔고요. 바위 굴성까지 42m 가시면 됩니다. 45도 되는 나무 계단 따라 올라가세요. 경사가 가팔라서 살짝 숨이 차지만 이렇게 낙엽 밟는 소리 들으면서 올라오시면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laughs> 바위에 박힌 발판을 지그시 밟고 올라섭니다. 여기는 완벽한 90도입니다. 야, 암벽타기 수준이네요. 이제 바로 오른쪽에 바위 굴성이 보입니다. 와, 굉장한 오르막이 끝까지 계속되네요. 안전하게 오르세요. 줄 잡고. 이제 바위 굴성에 도착했습니다. 와, 엄청난 바위가 패어져 만들어진 바위 굴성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종자산의 이름을 낳은 곳인데요. 백일기도를 올려서 아이를 얻은 곳입니다. 야, 아이 얻을만 하네요. <laughs> 바위 벽을 보면 곳곳에 카라비너가 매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암장으로 현재 이용되고 있습니다. 루트가 많이 개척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바위 위에서 맑은 물이 방울방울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부부는 여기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100일 동안 기도를 드렸지만 저는 이 물을 정한수 삼아 오래도록 건강하게 산행해 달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굴성 안녕히 계세요. 가겠습니다. 바위 옆길 따라 계속 올라가세요. 능선 정상에 올랐는데요. 이렇게 쉬라고 의자가 마련되어 있네요. 아, 낙엽이 먼저 쉬고 있어요. 같이 앉자. <laughs> 아, 앞에 전망이 굉장히 그윽합니다. 보장산 줄기가 쫙 펼쳐져 있고 산들산들 바람도 불어오고 여기는 단풍이 다 물들었네요. 아, 햇살도 좋습니다. 쉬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잘 만들었네요. 잘 쉬었고요. 이제 정상으로 다시 발길을 돌리겠습니다. 재미있고 아찔한 길이 계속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왼쪽은 낭떨어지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바위가 있고, 와, 저 위에까지 또 오르막이네요. <laughs> 오늘 힘 좀 뺍니다. 야, 로프 잡으면서 기둥 잡으면서 아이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둘. 종자산이 저의 힘을 뺀 이유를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답을 해주네요.
짜잔! 이야, 멋지죠? 기암 위에 이렇게 우람한 소나무가 있고요. 와, 저 앞에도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와, 어떤 광경이 나올지 아마 기막힌 전망이 펼쳐질 것 같아요. 와, 멋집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laughs> 오, 동서남쪽으로 완벽하게 열려 있습니다. 저기 서쪽으로는 동두천의 산군들이 보이고요. 여기 남쪽으로는 포천 땅이 되겠습니다. 아, 단풍이 다 들었네요. <laughs> 최고입니다. 다시 정상으로 갈게요. 아, 좋은 구경했네요. 보시는 것처럼 정상에 가까울수록 육산에서 골산으로 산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 바위 타는 거 너무 재밌어요. <laughs> 오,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정상까지 684m. <laughs> 금방 가겠습니다. 야, 이 오른쪽은 빨간 게 아니라 노란 단풍이 줄을 이룹니다. 아우, 눈부셔. 계속 오르막입니다. 자, 체력 안배하면서 올라가세요. 단풍도 구경하면서. 남은 600여 미터의 종자산이 아주 힘을 다 빼고 있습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아까 그 첫 번째 전망을 열었던 벤치에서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아, 끝도 없습니다. 와, 고진 감내입니다. 종자산이요. 여기 능선에 딱 오르니까 두 번째 전망, 세 번째인가요? <laughs> 기억도 안 나네요. 동쪽으로 열어졌습니다. 포천과 철원을 먹여 살리는 명성산이 되겠습니다. 아우, 저 바위 보세요. 험악하기도 하고 신비하기도 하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아, 저기는 명산이라 제가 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쉽네요. 명성산 미안해요. 아, 또 발길을 이어가겠습니다. 아, 지쳐서요. 지금 계속 말이 꼬여요. 이해해 주십시오. 저 위에 하늘과 맞닿은 능선이 보이고요. 이정표도 보입니다. 아, 곧 정상에 닿을 것 같습니다. 아, 능선 정상까지 올라왔고요. 아, 342m입니다. 정상까지. 그런데 이쪽 왼쪽으로 가면요, 아주 전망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와, 천길 만길 낭떨어집니다. 오, 거대한 협곡이에요. 와, 장관입니다. 여기서 FPV 드론 가겠습니다. 와우, 협곡을 지나고 있고요. 단풍이 완전히 만개했네요. 자, 이 바위 능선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와, 이럴 수가. <laughs> 오, 협곡 따라갑니다. 벼랑 따라갑니다. 와우, 여기 바위도 보고요. 와, 진짜 정상은 이렇게 기암으로 이루어졌네요. 드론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갈 수 없어요. 아, 멋졌습니다. 절경 구경 잘 했고요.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찔한 절벽이었어요. 다시 한번 능선 위를 바라보고 가고 있고요. 저 능선만 넘으면 이제 반듯한 능선으로 해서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종자산 정상과 멋진 만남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이정표가 나왔고요. 정상까지 177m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제 편안한 능선길이겠네요. <laughs> 느낌이 좋습니다. 와, 왼쪽 보십시오. 종자산이 정상 전에 저에게 마지막으로 주는 절경입니다. 야, 멋집니다. 저 위에 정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30여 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와, 입이 떡 벌어지는 풍경을 한 번 더 마주하고요. 여기 정상 아닙니다. 20발자국 앞에 있습니다. <laughs> 이제 정상석이 보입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종자산 해발 642.8m. 찰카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포천 종자산입니다. 경관이 너무 좋아요. 사방으로 확 트였습니다. 최고! <laughs> 드론으로 종자산 아래 경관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저 종자산 아래로 한탄강이 맑게 맑게 흐르고 있습니다. 가을 정취와 함께 어우러져 아름답게 보입니다. 저기 남쪽 땅은 포천입니다. 한탄강이 지나가고 있고요. 한탄강 140km 중 40km가 지나는 땅입니다. 가을 정취가 그윽한 종자산의 모습입니다. 저 멀리 철원과 포천의 경계에 서 있는 명산, 명성산이 되겠습니다. 바위가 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네요. 종자산 자락에 편안하게 안긴 중리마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종자산이 한탄강을 만나 건너지 못하고 여기에서 산줄기가 끝났습니다. 저희가 아침부터 올라왔던 종자산 능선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높이 올라왔습니다. 저기 앞에 아까 FPV 드론으로 촬영했던 절벽이 보이네요. 종자산 뒤로는 연천 땅입니다. 휴전선과 맞닿아 있죠. 종자산 정상 남쪽 아래 거대한 석벽입니다. 아, 자연적으로 쌓은 산성 같네요. 지금까지 아름다운 포천 종자산이었습니다. 포천 종자산으로 오세요. 가을을 한껏 즐기세요. 최고! 이제 암봉을 지나 중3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자산 정상과는 여기서 작별 인사를 해야겠네요. 종자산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또 만납시다. <laughs> 가겠습니다. 중리 저수지 방향 이정표 따라 내려가시면 되고요. 2.5km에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내리막이니까요, 낙엽 조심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천천히 내려오세요. 해가 이제 서서히 서산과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해에 비춰진 저 단풍의 아름다운 색을 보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산길도 즐겁네요. 길이 거의 보이지 않는 낙엽길을 제가 헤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보세요. 단풍 터널도 지나고 <laughs> 낙엽 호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종자산 북쪽 능선은 단풍이 아주 잘 물들었고요. 이거 손 한번 보세요. 상록수와 활엽수 조화가 아주 멋집니다. 종자산이 하산길에 마지막으로 특별한 경관을 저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의 발목을 붙잡네요. 언제 내려가지? <laughs> 보세요. 와, 공깃돌을 쌓아놓은 듯, 인절미를 쌓아놓은 듯, 자연 3층 석탑을 쌓아놓은 듯 이렇게 귀한 바위를 저에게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너무 멋져요. 아, 집에 딱 안방에다가 갖다 두고 싶네요. <laughs> 하산하는 북쪽 능선이 단풍이 훨씬 더 많이 든 것 같습니다. 이 북쪽 산 전체가 단풍 장막으로 뒤덮여져 있어요. 그 아래를 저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 황홀하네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길이 없다고 막아놨습니다. 와, 지도에는 이리 내려가면 중3리 마을로 곧장 내려가거든요. 금방 내려갈 수 있는데 위험해서 막았나 봅니다. 어쩔 수 없이 중리 저수지 2.4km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시간 더 걸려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곧장 갈게요. 저는 지금 산행날머리 중리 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산행 경로를 한 가지 수정해 드리자면요, 중3리나 중리 저수지 쪽으로 내려오시면 사유지라서 길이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중1리에서 정상을 찍고 그대로 중1리로 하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숙지하시고 산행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포천 종자산 산행 어떠셨나요? 기이한 바위와 청아한 한탄강 여울과 가을산이 어우러지는 그 모습에 제 마음도 눈도 즐거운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산에서 만나요. 경안천이 북한강 팔당호로 합류하는 경안천 습지 생태공원인데요. 천국의 계단입니다. 와, 힘듭니다. 하나, 둘. 산우님 안녕하세요. 우와. 오, 뜨거, 뜨거, 뜨거.
근데 좀 쉬었다 가면 안 될까요?
아, 해를 보세요. 금방 집니다. 가겠습니다. 힘들어도 좋아, 고생해도 좋아, 좋아라.